네, 이번엔 이 멋진 원피스 되겠습니다. 네, 네, 퀼팅, 퀼팅 릴리 원피스 되겠습니다.
아, 진짜 인기 상품이죠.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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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네,
가볍고 우아하면서도 여성이라면 요런 것들 하나씩 진짜 겨울철에 조금 뭐 연말도 있겠다, 뭐 친구도 만나겠다, 뭐 모임이 있을 적에 이런 거 진짜 멋스럽게 하나 딱 입으시면 진짜 괜찮죠.
네, 네, 네,
진짜 뭐 속안에 조금 요런 진짜 실케 티에다가 조금 칼라는 여러 가지 있을게요.
네,
이렇게 받쳐서 입으시면 너무 이쁘고요.
네, 네,
진짜 라운드에다가 우리가 허리선에 절개를 해서 조금씩 살림 잡았어요.
네, 네,
많이 잡으면 여기가 풍령하거든요.
그렇습니다. 네,
거기 이제 밑단에는 이렇게 포켓이 그냥 큼직하게 가방 두 개가 이제 들은 것 같은 느낌으로 해갖고 길이를 조금 길게 했어요.
네, 네,
겨울철에 조금 추울까봐, 추울까봐 거기에다가 진짜 다 이렇게 요것도 가정이 상당히 힘들어요.
그렇습니다. 네네,
이거 하나 옷 나오려고 하면요, 진짜 두 달인가 한 달 반씩 걸려요.
그렇습니다.
그래야지 이게 거기에다 따뜻하고 가볍고 진짜 입은 것 같지 않아요.
네, 네네, 그렇습니다.
입은 것 같지 않고 우리가 이제 또 이 아물 쪽도 뭐 받쳐 입어도 돼요.
네, 그렇습니다.
뭐 니트 같은 건 아무거나 우리 고객님이 입고 싶으면 남방을 입다니 뭐 입든지 상관없어요.
네네,
그런 식으로 입고 우리가 이제 뒤쪽에는 연예인들처럼 이 트임이 있는데 트임이 있으면서 이 보통 법은 단작에 뭐 단추를 달던지 고리를 해서 하나를 달던지 끈으로 있어요.
네, 네, 트임을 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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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하는데 얘는 진짜 일자로 뻗는 게 아니라 약간 사선으로 해야지 이 모양이 생기는 거예요.
네, 네, 살짝 벌어지게, 네,
우리가, 어, 우리가 이제 조금 잘하는 공장에 냈더니 이거 맨 처음에 나올 적에 이게 일자로 해놓은 거예요.
네, 네네,
우리 디자인이 실장이 바짝 뛰면서 전화하면서 옷을 그따위로 만든다면서 막 뭐라고 하는 거예요.
네,
그래서 이게 샘플이 조금 늦은 거예요. 또 내오더서 그래서 여기 이쁘게 빠진 거예요.
그렇습니다.
지금 사선으로 요게 이제 진짜 이쁘게 진짜 여성스러우면서 그렇게 해서 요 끈으로 하면서 묶게 해갖고 멋스럽게 떨어지면서도 진짜 가볍고 사이즈는 누구나 약간 칠을 조금 넘어도 돼요.
그렇습니다. 네, 네, 네네, 네, 네네, 그렇습니다.
칠 넘어도 되고 진짜 여기다가 짧, 이거는 긴 거 입지 말고 짧은 자켓 입으면 더 이뻐.
그렇습니다.
짧은 자켓, 뭐 가죽 자켓이든지 뭐 니트 같은 거 짧은 거 뭐 그런 식으로 입고 그러면 진짜 멋스럽고, 네, 응, 응, 이런 식으로 진짜 너무 멋있죠.
네. 뭐 라이더 자켓 같은 거 입으시면 이쁘겠죠. 네. 네, 퀼팅 릴리 원피스 되겠습니다.
응, 응.
네. 세상에 어디도 없는 예, 만옥만의 고유한 디자인 퀼팅 릴리 원피스. 네, 가격은 팔만 구천 원 드립니다. 한번 기장하고 이제 품은 한번 재봐드리겠습니다.
제가 매번 얘기하지만 얘는 이 원단 자체가 바깥에 우리가 이제 보이는 거, 이 원단이 얇아요.
네. 네네. 네네. 네네네.
무지무지하게 얇아요.
네네.
얇은 데다가 요게를 따뜻한 순정제 같은 거 이중 또 이 안감, 속안 안감 그런 것까지 이렇게 대기가요.
넣어서. 네.
세밀하게 들어가야 되거든요.
그렇습니다.
이게 거기에다가 얘가 또 옷 나올 적에 또 이렇게 빨아서 나와야 되거든요.
그렇습니다.
빨아서 애가 목욕을 하고 우리가 가다가 끼, 어, 꼼꼼하다 뭐 하면 목욕 가잖아요.
네.
얘도 그런 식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이쁘게 나온 거죠.
아주 부드럽고, 네, 아주 촉감이 너무너무 좋은 그런
음, 음, 이 촉감이 진짜 여기 이렇게 옷 갈아놓고 뭐 애기도 눕혀도 상관없어. 그 정도로 부드러워요.
그렇습니다. 네.
네네.
네, 기장하고 품을 한번 재봐드리겠습니다.
한번 네, 길이하고 품하고 네.
네. 네, 기장은, 어, 기장이 좀 길게 했죠.
음.
이게 백십팔 정도 됩니다. 백십팔 정도 되고요. 가슴 반품이, 에, 오십 한 육가량 됩니다. 그래서 칠칠이 좀 넘으셔도, 어, 칠칠 한 뭐 좀 타이트하게 입으시면 칠칠 반까지도 입으실 수 있는 그런 아주 멋진 퀼팅 릴리 원피스 되겠습니다. 퀼팅 릴리 원피스.
얘는 우리가 어저께 나오자마자 진열했더니 그냥 난리가 난 거야.
네. 네.
주변에서도 뭐 연말에 뭐 어디 간다고 주변에서도 달라는데 이제 조금만 참아라.
네.
우리 조금 고객님들 조금 드리고 난 뒤에 뭐 지금 입고 나가 가시는 게 아니잖아.
그렇습니다. 네.
또 주말에 입는데 그래서 주말까지 내가 드린다 그래갖고 다들 예약이 될 정도.
그렇습니다. 네. 네. 네.
우리 보통 이- 저기 뭐야 예약을 안 받는 사람들이에요. 그 장수가 그래서 조금씩 조금씩 했지만 이거 우리가 진짜 공장에도 좋고 우리도 좋게 그냥 몇백 장씩 할 수가 있죠.
네. 네.
근데 그러기 싫어요.
네네. 네. 네.
매번 신상이 나와야지 우리는 기분 좋고 이런 데다가 또 이렇게 입으면 우리가 또 멋스럽게 또 이렇게 이렇게 여름에는 이거 할 수는 없잖아요.
네. 이건 네.
더운데 그죠?
네, 네. 네.
이거는 지금부터 내년 봄까지 딱 하기 좋잖아요. 이렇게 해서 한번 딱 걸쳐놓으면 또 멋스럽잖아.
그렇습니다. 네. 네.
다른 모양 다 딱, 응, 응, 이런 식으로.
그림, 그림 숄 스카프 되겠습니다. 그림 숄.
네, 이런 식으로 입으면 너무 멋있어.
네. 네.
다른 모양이 생기잖아.
그림 숄. 네, 네.
이런 식으로 해서 너무 멋스럽죠.
네. 그림 숄 스카프 이만 구천 원 드립니다.
네네. 네, 진짜.
이렇게 하시면 세상에 어디도 없는 그런 나만의 패션이 되는 거죠.
어.
네.
우리가 또 거기에다가 매번 얘기해주면, 응, 진짜,
이게 엄청난 그 사이즈가 되고요. 두께감도 있어가지고 보온성도 상당히 있습니다.
응, 진짜,
네. 덮고 주무셔도 됩니다.
응, 이거,
네. 네.
네, 요 정도.
이렇게, 이렇게.
웬만하면 하다가 하다가 안 되면 테이블보 해도 돼.
네.
그래서 우리 어떻게 한 줄 알아요?
작품 그림, 작품 그림으로 된, 네.
소파에서 이제 조금 쉬려고 그러면요.
네.
이게 다 이불이 돼.
네.
그렇다고 두꺼운 극제사 이불 갖다가 덮을 수는 없잖아요.
그렇습니다.
이거 갖다 다 덮고 있어. 우리 저기 뭐 우리 애들은 어머 이러고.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어느 정도 진짜 너무 좋죠.
그렇습니다. 네. 네.
어.
네. 퀼팅 릴리 원피스. 네. 네, 이렇게 소개해 드리겠고요. 요, 저, 그림 숄.
어,
네.
어.
안에 입은 저 실켓, 네, 반폴라 티는 이만 오천 원 드립니다. 네.
제가 지금 이 속안에다가 이렇게 바지 같은 거 입었는데, 어, 너무 좋아.
실게 바들. 네. 네, 이런. 이건 이제 블랑 바지. 네. 그렇습니다.
너무 따뜻하고.
이렇게 보시면 후끈후끈하죠, 뭐.
그래, 이거 저기 뭐야, 쉽게 말하자면 어디 가서 벗더라도 진짜 이것만 벗고 이렇게 해도 스카프만 해도 되고 이렇게 해도 가벼워.
어. 네. 네. 네네. 네. 그렇습니다.
얘 입어도 옛말 옷은 얘 입고 얘 바지 입고 그러면 무거운데 입은 것 같지 않아요.
네. 네. 네.
입은 것 같지 않아요. 진짜.
바지는 육만 구천 원 드리고요.
응, 응,
이렇게 하시면 제가 합리적으로 아주 원단 값에다가 저 다 원단 값에다가 요, 요 만드는 공임만 딱 이렇게 부착해서 이렇게 해서 중간 유통 과정이 없이 뭐 중간 도매상이니 무슨 뭐 양품점이니 이런 데를 거치지 않고 바로 저희가 만들어서 소비자님께 직접 가는 겁니다.
응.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착한 가격에 갈 수 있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